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에베소서 1장 7절 말씀 아멘. 사람의 걸음은 여호와로 말미암나니 사람이 어찌 자기의 길을 알 수 있으랴. 잠언 20장 24절 말씀 아멘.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로마서 10장 13절 말씀 아멘. 잠시 눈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와 같은 짧은 인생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창조주 하나님 앞에 돌아오십시오. 하나님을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십시오. 삶의 모든 어려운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살아가십시오. 그리고 천국을 준비하시고 살아가십시오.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 앞에 돌아오지 못하고 천국을 준비하지 못하고 살아간다면 그 인생은 어리석게 살아가는 인생이요, 그 인생은 헛된 인생입니다. 사람은 이 땅에서 영원히 살지 못합니다. 언젠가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는 죽음의 순간 이 땅에서 누리던 모든 것을 다 버리고 빈손으로 천국에 들어가든 지옥에 들어가든 두 군데 중 한 군데는 반드시 들어가야만 합니다. 반드시 천국에 들어가셔서 영생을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무시무시한 지옥의 형벌에 절대로 들어가지 마십시오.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천국을 준비할 수 있는 길은 단 한 가지 길밖에 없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만을 믿으셔야 됩니다. 예수님만을 구속주로 믿는 복된 순간 모든 죄를 사함받게 됩니다. 죽었던 영이 살아나 구원을 얻게 됩니다. 영원한 천국을 소유하게 됩니다. 그리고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는 복된 죽음의 순간 눈물이 없고 슬픔이 없고 고통이 없고 질병이 없는 그 평화로운 천국에 들어가 영생을 누리게 됩니다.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 아멘.